북한 미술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어, 오랫동안 자료를 수집하고 연구해 오고 있습니다. 아, 그 일원으로 어, 저희가 남북의, 남북한 문화의 간극을 에, 좁히기 위해서는 서로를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 오늘 이 북한 미술에 대한 강연을 기획하게 됐습니다.
상황에서 과연 이 두 남녀는 무엇을 응시하고 있는가 하는 것이 굉장히 궁금했습니다. 또한 그 어, 일제 치하에서 무기를 탈취해서 어, 도망가는 북한 미술의 특징이라면 한마디로 표현하면은 에너지입니다. 아, 그 에너지라는 것은 그 집채작을 특히 통해서 보면은 이 굉장히 그 광활한 에너지를 느껴져요. 장쾌한 에너지를 지닌 어, 우리가 몰랐던 그런 그림, 어, 북한 미술의 그 한 특징이기도 하고 또 대단한 그런 어, 한 모습이기도 합니다. 이런 그 절규의 장면, 통곡하는 장면을 어, 육십 명의 작가가 이것을 그린 겁니다. 수천 명의 어, 등장인물을 어떻게 이렇게 통일적으로 구도를 잡아서 이런 작품을 그릴 수 있었을까 하는 것이 좀 경이스럽기도 한데요. 그것은 작품성을 떠나서 어, 작가들이 어, 이런 그 호흡을 맞춘다 하는 것이 역시 체제적으로 가능한 어, 그런 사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국가미술전람회라는 그 국가적인 전람회를 통해서 일 등, 이 등 받은 작품들이 조선 상당히 큰 그
어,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저희가 북한 미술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어, 계속 연구를 진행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.
어, 연세에 비해서 에너지가 많고 또 탔습니다. 이것이 제가 첫 어, 얼마 전에 왜 그러냐면은.